라하! 안녕하십니까, 라그나 게임 채널입니다. 제가 이번에 뼈투구 부패골렘 버프 효과 백오십 퍼센트짜리를 한번 맛깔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대속자의 엘더 베이스이기 때문에 점유마나 감소에 어, 소환수 레벨 삼, 소환수 피해 보조, 그리고 소환수 생명력 보조까지 한번 띄워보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이백사십 개 정도 재료가 있고요. 지금 띵띵 소리 많이 나시죠? 계속 이어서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라그나는 새해에 이 뼈투구를 아주 맛깔나게 만들 수 있을지 두고 봅시다. 체온저하 보조 같은 경우는 이제 쉐이퍼 베이스인 경우에만 어, 체온저하 보조가 붙습니다. 이건 대속자이기 때문에 점유마나 감소를 붙이셔야 됩니다. 점유마나 감소를 붙이면 이제, 어, 오라, 오라 네크한테 상당히 좋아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나 속성 부여 증가에 이제 소환수 속성 부여 증가입니다. 자, 점유마나가 안 떴죠? 삼 레벨은 바로 떠. 오, 뭐야? 야, 소환수 삼 레벨 왜 이렇게 잘 떠 갑자기? 원래 그렇게 잘 뜨는 게 아닌데. 야, 뭐야? 또 떴어? 아, <clears throat> 가보도록 할게요. 삼 레벨이 엄청 잘 뜨진 않습니다. 그 피해 보조하고 같이 떠야 되기 때문에 점유마나하고 쉽진 않아요. 자, 이렇게 떨궈 주셨기 때문에 빨리빨리 바를 수가 있죠. 같이 작업하면 편합니다. 이건 제게 아니고 이제 그 컨텐츠 제공해 주신 코알라 망령님 투구입니다. 제가 발라, 발랐으면 좋겠다고 하셔가지고 발라보고 있습니다. 저도 이거를 상당히 많이 발라봤거든요. 어, 이거, 그리고 이 사이트에 이게 뜰 확률이 <laughs> 보시면 아시겠지만 말이 안 되는 수치라. 하지만 저는 다 띄워가지고 썼거든요. 이거 망령 피해 사십 퍼센트나 뭐 부패골렘 이것도 영 점 몇 퍼로 알고 있거든요. 인챈트 띄울 확률도. 그렇기 때문에 확률은 딱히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복불복이에요.
일단 무조건 삼 레벨이 떴는지 안 떴는지를 확인해야 돼요. 아, 점유마나도 떴는데 이게 이제 소환수 피해 보조가 안 떴죠. 삼 레벨은 맨 위층에 뜨기 때문에 어, 구분하기가 쉽습니다. 바로바로 바르면 돼요. 더럽게 안 뜨네. 그리고 꼭 이 방법 아니어도 이제 한 칸 공명기로 속박의 화석을 바른 이후에 접두어를 다 만든 이후에 이제 액잘 슬램을 하셔도 돼요. 근데 그 방법은 조금 위험하긴 합니다. 왜냐면 액잘 슬램으로 점유마나 감소가 언제 뜰지 모르기 때문에 또 일 티어로 떠야 되니까. 어? 야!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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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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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축하드립니다. 끝났습니다. 야, 풀로 붙었다. 나이스다. 야, 여러분, 이거 진짜 빨리 띄운 거예요. 사 분 만에 띄웠거든요? 야, 정말 축하드리고, 이렇게 뜰 수가 없어. 이게 점유만하고 소환수 삼 레벨, 소환수 생명력, 소환수 피해 보조, 이렇게 띄우기 쉽지 않거든요? 이백사십 개를 준비했는데, <laughs> 야, 이거는 그냥 이대로 쓰면 돼요. 이건 뭐 바꿀 게 없습니다. 번개 저항도 깨알같이 붙었고, 적 동결 지속시간, 뭐 솔직히 중요하지 않은데 그래도 좋아요. 동결 유발이 붙어있죠? <laughs> 어쨌거나 이 접두어만 봐도 끝났습니다. 걷다 점유마나 일 티어까지 떴기 때문에 게임 세트입니다. 그냥 쓰시면 됩니다. 여기서 괜히 욕심 부려서 뭐 소멸을 하고 그런 행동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세기 말에 본인이 갖고 싶은 거 한번 멸망전으로 한번 해보셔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뼈투구 제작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라바.